오늘은 샌드위치 식빵에 대마 종자유를 발라서 먹어보려고 합니다. 자, 인터넷에서 검색해 보니까 대마 종자유의 효능이 심혈관 건강 증진, 뇌 기능 향상, 피부 건강 개선, 면역력 강화, 스트레스 및 불안 완화, 관절 및 근육 건강 지원, 소화기 건강 증진에 도움된다고 합니다. 대마 종자유를 빵에 조금 발라보겠습니다. 대마 종자유는 인터넷 검색해 보니까 캐나다산이 있고 이탈리아산이 있더라고요. 요거는 캐나다산입니다. 계란 후라이, 아, 이거 넣기 전에 요거는 바나나, 파란 바나나입니다. 비염 있는 사람은 노란 바나나보다 파란 바나나가 좋다고 그래서 파란 바나나를 사다가 꿀에다가 일주일 이상 재워 두었다가 바나나를 건져내고 꿀물을 아침 저녁으로 한 스푼, 한 스푼씩 먹으면 좋다고 합니다. 이게 바나나, 파란 바나나를 꿀에다가 담가 놓은 겁니다. 한 이십 일 정도 지났어요. 토마토가 또 사람한테 좋은 것이므로 토마토 케찹입니다. 이 계란은 콩기름으로 안 하고 참기름, 들기름 섞어서 계란 후라이 한 개 한 겁니다. 하루에 들기름 한 스푼씩 먹으면 좋다고 하지 않습니까? 들기름은 그 개봉한 다음에 빨리 먹어야지 들기름이 빠르고 빨리 산화되기 때문에 산화된 거 먹으면 독 먹는 거와 마찬가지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참기름하고 섞어서 담가 놓으면 산화되는 걸 예방할 수 있다고 합니다. 들기름, 참기름 한 반반 먹었기 때문에 이것은 들기름 반, 참기름 반 섞어 놓은 겁니다.
대마 종자유는 그냥 입으로 한 모금씩 먹어봤는데 좀 느끼해요. 그래서 빵에다가 한번 발라 먹어봐야 되겠다 싶어서 샌드위치 식빵을 한번 사와 봤습니다. 제가 원래 빵을 즐겨 먹진 않는데 이 대마 종자유를 발라서 먹어보려고 사와 본 겁니다. 이왕이 먹는 거 계란 후라이도 참기름 들기름으로 했기 때문에 참기름 들기름은 안 발라서도 계란말이에 참기름 들기름으로 했기 때문에 참기름 들기름 들어간 거와 마찬가지입니다. 여기다가 봄동배추를 쌈 싸 먹을까 싶어서 사와 봤습니다. 이것도 그냥 여기다 하나 올려 보겠습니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치즈가 있으면 치즈 한 장 여기다 올려도 좋겠죠.
들기름 발라서 구운 김입니다. 아주 맛있어요. 김만 씹어 먹어도 아주 맛있습니다. 먹을만 합니다. 아주 좋아요. 참기름, 들기름, 대마 종자유, 바나나 꿀, 계란, 봄동배추, 김. 맛있습니다. 그냥 빵집 가서 빵 하나 사 먹어봐야 그 별로 하지, 별로 뭐, 음? 그냥 빵 사 먹는 것보다 백 번 영양가도 많고 맛있습니다. 아, 이거 마, 맛있어요.
이 토마토 매일 먹으면 암을 사십오 퍼센트까지 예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 방울토마토 좀 즐겨 드세요. 요즘에는 토마토가 좀 제철이 아니라서 비싸기는 해도 그래도 사다 먹을만 합니다. 요거 한 팩 어저께 사천 원 주고 사왔어요. 이 한국 사람들은 이 방울토마토를 그냥 생으로 먹는데 이걸 살짝 익혀서 먹어야 영양가가 더 증액되고 소화도 잘 된다고 하지 않습니까? 근데 한국 사람들은 그냥 이렇게 생으로 먹죠. 그냥 익혀서 안 먹고. 저 외국에 가니까 한식 뷔페 그런 식당, 한식 뷔페라기보다도 외국은 그냥 뷔페 식당이죠. 뷔페 식당에 가니까 이 방울토마토를 살짝 익혀놨더라고요. 생각나서 말씀드리는데 아몬드하고 호두요. 아몬드하고 호두를 좀 갈아 가지고 이 빵에다가 이렇게 좀 케찹, 뭐 토마토 케찹이나 이런 거 좀 묻힌 다음에 여기 위에다 아몬드 가루하고 호두 가루를 이렇게 위에다 좀 깔아서 먹으면 건강에 좋을 것입니다. 나이 먹으면 아몬드와 호두를 조금씩 먹어주는 게 좋다고 합니다. 아몬드는 하루에 이십 개 미만, 호두는 하루에 두세 개 정도만. 아몬드는 다 떨어졌어요. 이제 지난번에 아몬드를 잘못 사가지고 구운 아몬드를 사야 되는데 생 아몬드를 사가지고.